와, 비주얼 봐봐. 와, 비주얼 봐봐.
우와. 와, 이거 진짜.
이게
와.
양 소세지, 닭, 이 비둘기예요.
내가 그럼 둘기를 한번 먹어볼게.
둘기 한번 가보세요.
둘기가 너무 궁금하다.
궁금하다.
둘기 먹어보고 알려줄게.
그지? 밥맛이 아예 없어.
밥맛은 뒤졌.
야, 근데 비둘기 안에 그냥 다 밥인데 고기는 없고 살이 되게 작어.
궁금하긴 하다.
야, 비둘기 솔직히 얘기해도 돼?
네, 솔직하게.
너네들 안 먹었으면 좋겠어. 너네들 안 먹었으면 좋겠어.
왜요?
내가 다 먹.
아, 그렇게 맛있어요? 그 정도로 맛있어요?
맛있어. 아, 너무 맛있었어. 맛있는 북경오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이거는 쌀이 아니고
비둘기 나 진짜 처음 먹어보는 거야. 비둘기 맛있어?
맛있다. 되게 쫄깃하다.
그지?
오!
맛있다, 비둘기.
와, 딱 맛있대요, 그거. <laughs> 너무 너무 좋았어요. 거의 뭐 그냥 오리 백숙, 막 삼계탕 이런 맛이 나는 거예요. 그 소프트한 맛.
나 그럼 여기 좀만 뛰어가 볼게. 나 용기 내볼게.
첫 식사도
야, 살을 먹어야 돼, 살.
간다.
오케이.
비둘기 나 진짜 처음 먹어보는 거야. 비둘기 맛있어? 그래?
맛있죠? 어때요?
야, 미쳤다.
맛있어요? 맛있지?
진짜 거짓말 안 치고 약간 어떤 느낌이면 껍데기 먹었을 때 형.
껍데기 진짜 맛있어.
그 북경오리.
그지? 그 느낌이야.
나 진짜 뿌듯하다. 비둘기를 좋아하셔서.
엄청 막 낯선 맛이 아니어가지고.
이건 뭐야?
양 소세지.
양 소세지. 가볼까? 양 소세지도 맛있다.
맛있죠?
양 그 향이 별로 안 나는데요?
이건 소세지는 더 향이 안 나. 생각보다 되게 무난한데?
하드코어가 아니야.
안 어려워서 좋다.
이지야, 이지.
이게 뭐예요?
이게 몰로키아라고 고대 이집트인들도 먹었던 스프예요.
아, 스프예요?
네. 빵으로 찍어서 먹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? 왜? 너무 내 스타일이에요.
진짜?
와, 아니 너무 맛있는데?
통표는 몰로키아가 입에 잘 맞나 보다. 이 귀한 음식이야, 진짜.
어떤 거?
여기도 원조가 이집트예요.
얘는 다 원조래.
뻥 같은 이거 우리나라 매생이도 얼마나 그건데.
야, 매생 아니에요.
네가 아는 이집트 원조가 몇 개야, 그래서?
우리 조상들은 많은 발명들을 했죠.
맥주랑 일단.
맥주.
그리고
종이.
종이?
파피루스.
네. 배. 성형수술, 화장품, 화장품, 양말, 칫솔이랑 치약.
성형수술? 화장품?
다 원조래.
아, 다 원조라 그러네.
그럼 원조가 몇 개야?
배부르다.
와, 배 진짜 부르네. 와.
또 제가 또 제자 출신으로서 말씀을 드리자면 백 선생님은 대중적으로 누구나 쉽게 이 정도의 맛을 보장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어서 어떤 의도인지는 알 것 같아서 충분히 다 맛있었고.
계속 먹고 싶다, 계속 생각난다. 또 거기까지는 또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고. 네, 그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